저희가 지금 그 예술로 사업에서 하고 있는 나의 이야기 극장은 즉흥 연극인데요. 즉흥 연극이라고 해서 이제 배우들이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날 온 관객의 얘기를 듣고 그 자리에서 즉흥으로 하는 연극이에요. 그래서 관객의 이야기, 관객 나의 이야기가 바로 그 자리에서 연극이 되는 그런 공연입니다. 네, 여기 남현동인데요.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동네에서 한 25년째 살고 있고요. 저희 극단 사무실이나 연습실도 한 15년 전부터 여기에 자리 잡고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이 동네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추어져 있는데도 솔직히 잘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요번에 그 작년에 이어서 올해 그 복작복작 예술로 사업 지원을 받아서 저희 기반하고 있는 남현동에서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고 성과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 연극이 이제 자기 이야기를 하고 그게 연극으로 되는 걸 바라보는 공연이고 남의 얘기를 또 잘 유심히 듣게 되는 그런 공연이에요. 근데 그 현대사회가 내 이야기를 할 곳도 마땅치가 않고 또 남의 얘기를 그렇게 잘 들어줄 그런 기회도 시간도 없잖아요. 근데 우리 공연은 이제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. 그래서 가까이 사는 이 동네 주민들끼리 뭐 얼굴은 알고 뭐 이름은 알 수 있지 모르지만 어떻게 지내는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는데 이런 연극을 통해서 가까운 이웃이 지금 어떤 상황이고 예전에 어떤 경험을 했고 나랑 어떻게 비슷하고 어떻게 다른지 이런 거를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이 서로 사는 사람, 가까이 사는 사람들끼리 조금 더 돈독해지고 그게 곧 공동체가 좀 더 강화되고 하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. 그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얘기가 다 재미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굉장히 감동적이에요. 그리고 오래 기억에 남는데 지금 언뜻 떠오르는 게 저희 그 작년에 이제 예술로 사업할 때 나오셨던 분 중에 그 저희 통장님 이야기예요. 이제 통장님이 직접 나와서 이제 당신 이야기를 하셨는데 평소에 이제 안면이 있는 분이셨어요. 근데 지나다니면서 뭐 인사는 하고 했어도 그분에 대해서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았었거든요. 이제 동네에서 자그마한 가게를 하시는데 뭔가 굉장히 좀 비싸게 받는 것 같고 잘 아는 사이끼리 좀 너무 옹색하신 것 같고 뭐 이제 이런 인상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나와서 당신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제 소위 무일푼 상경기였어요. 그 한 푼 없이 서울에 와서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는지를 얘기를 하시고 그거가 공연이 되는 걸 보시면서 이제 눈물도 흘리시고 하는데 그전에는 그냥 뭐 아는 사람 통장님으로 봤다면 정말 이제 뭐 내밀한 이야기를 공유한 그런 한 사람으로 한 인간으로 다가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길거리에서 만나서 인사하는 게 아주 달라지고 그분에 대한 이해가 좀 달라진 거죠.
그래서 비단 그분만이 아니라 여기 나와서 얘기하신 분들의 얘기가 그렇게 이제 오래 공감이 되고 남아 있어서 그 이후 그 현실 생활에서 만날 때 그 관계가 개선이 되는 것 같아요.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게 저희 연극 나의 이야기 극장의 큰 특징이자 장점이자 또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